节。
네, 안녕하세요. 태연입니다. 네, 오늘 서울 드라마 어워즈 이공일오가 망고티비를 통해서 생중계 중이라면서요?
是的，可以用这样一种形式，让中国的网友第一时间看到这样世界性的颁奖典礼，我们感到非常的荣幸。
네, 저도 망고티비를 통해서 중국 팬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. 어, 그럼 서울 드라마 어워즈 이공일오 중국 팬들 뽑은 망고티비 인기상 그 주인공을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서울 드라마 어워즈 이공일오 망고티비 인기상
李敏镐、朱展恩、The One。
축하드립니다.
The winner of Mango T V People's Choice Awards are Lee Min-ho, Chu Chakan, and The One.
망고티비 인기상 수상자인 이민호 씨는 드라마 꽃보다 남자 성심장녀의 연기를 통해 자신만의 캐릭터를 구축하며 중국에서 가장 사, 사랑받는 배우가 되었습니다.
네, 두 번째 수상자인 추자현 씨는 중국판 아내의 유혹을 통해 중국 내 탑스타로 자리매김했는데요. 유창한 중국어 실력과 뛰어난 연기력, 그리고 미모까지 갖춘 선수입니다.
마지막 인기상 수상자인 더원 씨는 중국판 나는 가수다에 출연해 중국 팬들로부터 차원이 다른 실력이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. 세 분 모두 축하드리겠습니다.
네, 네.
내려오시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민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매번 하는 식상한 얘기지만 네, 항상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항상 어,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투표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谢谢, 감사합니다.
네, 다음 추자현 씨 시상 부탁드립니다.
저, 저쪽에 있고, 저, 저, 저쪽에 있네.
이쪽에 가서 지금 말씀하세요.
아이고.
아, 제가 처음에 중국에 갈
한장 있네요. 확
제가 이렇게 한국에서 상을 받을 거라고는 단 한 번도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었어요. 내 나라가 아닌 타국에서 또 중국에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인정을 받기까지는 그 나라의 저의 동료 친구들, 중국의 제작자분들, 그리고 어, 저의 연기자 동료들, 그리고 제 팬들이 없었으면 어, 아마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. 너무 감사하고.
<laughs> 저랑 중국에서 저랑 같이 공부도 노력하면서 지금까지 고생해온 저희 매니저 박시연 언니한테도 같이 나누고 싶고요. 啊，在中国支持我的观众朋友们，然后我的粉丝亲们，呃，你们给我的鼓励，你们照顾我，然后每次给我支持，如果没有的话，我在韩国拿奖不可能的。非常感谢你们，我们中国见，谢谢。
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먼저 정말 이 상을 주신 서울드라마어워즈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. 또 다양한 많은 식구들, 그리고 제가 정말 사랑하면서 음악할 수 있는 많은 추억을 주신 박성환 감독님들 감사드립니다. 呃，我非常的荣幸，以后我会更加努力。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중국 분들이 가장 사랑하는 태연.